안녕하십니까. 박춘성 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5장 7절의 말씀을 가지고 한 영혼이 온 천하보다 귀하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귀한 것이 많습니다. 금, 은, 보석, 다이아몬드 등 눈에 보이는 것도 있지만 생명, 인권, 사랑, 가치 등 보이지 않는 것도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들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람의 영혼입니다. 사람은 영과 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육신이기에 일용할 양식이 있어야 지탱합니다. 반면에 영혼은 인간의 영역이 아닌 하나님의 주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물론자들은 인간의 육신을 물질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치 없게 봅니다. 또한 영혼 불변설을 믿는 자들은 환생이나 전생 등을 믿는 타종교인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천국과 지옥에 대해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한 영혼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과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이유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한 영혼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은 첫 번째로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시편 42편 1절에 보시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갈급한 영혼을 좋아하십니다. 목마른 사슴같이 시냇물을 찾아 애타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목마르게 자신을 찾는 자들을 만나주셨습니다. 마가복음에 나오는 바디매오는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찾아 부르짖어 시각장애인의 삶을 벗어버리고 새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51절에서 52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기대서 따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나의 구원이 하나님께서 나옵니다. 시편 62편 1절에 보시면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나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에 보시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혈루증을 12년 앓던 여인에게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9장 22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리장 삭개오에게도 구원이 임했습니다. 누가복음 19장 9절에서 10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시편 84편 2절에 보시면 내 영혼이 여호와의 공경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읍시다. 부르짖는 기도는 하늘의 문을 엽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게 됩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르짖는 자는 하늘의 비밀을 알게 됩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 보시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이유는 첫 번째로 잃어버린 양을 찾아다닙니다. 누가복음 15장 4절에 보시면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은 잃어버리면 길을 찾지 못합니다. 목자는 양을 찾아 산으로 들로 낭떠러지로 다닙니다. 우리는 양처럼 각기 제 길로 다니는 인생입니다. 이사야 53장 6절 상반절에 보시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잃은 양을 찾아냅니다. 누가복음 15장 5절에서 6절에 보시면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잃은 양을 찾으면 집에 와서 잔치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 잃어버린 양같이 살았습니다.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작은 아들은 잃은 양입니다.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찾고 기다리십니다. 세 번째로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기뻐합니다. 누가복음 15장 7절에 보시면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천국에서는 잔치한다고 했습니다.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죽었던 아들이 돌아왔다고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한 영혼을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우리도 한 영혼을 사랑합시다. 예수께서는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만 주어도 상이 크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한 영혼을 사랑함으로 복음을 전합시다. 그 복음을 통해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사랑에 빚진 자는 갚아야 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은혜를 복음 전파를 통해 갚읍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한 영혼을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땅끝까지 전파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